제가 앙팡주니어로 바꾼 게 바로 그거입니다. 바로 어떤 사람이 앙팡 아이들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주니어를 넣어봤습니다. 네, 오늘은 삼지창을 던져서 저와 하늘 날아보겠습니다. 네, 오늘 재료가 저쪽에 있네요. 오늘의 재료 치킨 들어가면 초밥 거친 해류, 삼지창, 모루가 필요합니다. 옆에 일단 모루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거 모루하면 이렇게 X 되잖아요. 이렇게 들어갔죠? 삼지창 넣어요. 가격 이렇게 바꿨지요? 그 다음에 왜 안 줘봐요? 거친 해류가 이렇게 안 돼요. 안 날면 무조건 비 오는 날이나 그렇게 해야 돼요. 물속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하죠? 봐봐요. 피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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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저 한번 3인칭으로 3인칭 전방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 있죠? 아, 프로필. 이쪽 비디오 1인칭 가보세요. 보세요. 잡아주셔야 됩니다. 퓨! 됐죠? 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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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아! 안 돼. 네. 이게 바로 거친 해류라는 건데, 아, 그 다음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딱지 날개 착용해가지고 위에 사절 날죠? 왜 안 되죠? 오케이. 초보자들도 알 수 있습니다. 초보자한테도 알고 고수도 모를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건 결국 구름 끝까지 왔네. 천국이 있을까요? 천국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gasps> 눈이 있네요.
저 눈에선 이제 안 되나봐요. 아. 네, 알려드렸으니까 이것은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아, 또 좋은 정보가 있는데 수그리면 안을 탐욕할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1인칭으로 바꿔서. 자, 이쪽에 들어가서 비디오 1인칭 바꾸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아니, 또 흙이에요. 아시겠죠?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 아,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앙팡아이들도, 저희 형 앙팡아이들도 구독해주세요. 빠빠이.